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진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호진이 친구들, 오늘은 제가 엄청나게 무서운 강령술을 준비했습니다. 이 강령술을 하려면은 이 목각 인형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공들여서 이 목각 인형을 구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이 목각 인형 구하는데. 심지어 대박인 거는 이 관절 하나하나가 전부 다 움직입니다. 머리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심지어 허리도 이렇게 움직이고 다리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 발바닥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굉장히 멋진 인형을 구했는데요. 바로 어떤 강령술이냐, 이 인형에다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귀신을 그립니다. 그 후에 그 귀신의 이름을 세 번 외치면서 여기에 와줄 수 있어? 라고 하면은 이 목각 인형이 빨간 마스크가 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빨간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성 매직 검정색과 빨간색을 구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얼굴에다가 빨간 마스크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마스크, 굉장히 무섭죠? 요즘 핫하죠, 그리고 최근에. 자, 이렇게 그림 잘 못 그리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굉장히 소름 끼칠 것 같아. 좋습니다. 오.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좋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좀 느낌 있게. 오, 씨, 좀 무서워. 빨간 마스크를 그렸습니다. 와, 진짜 좀 무섭지 않음? 참 무섭고. <laughs> 자, 일단은 여기 귀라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 그려주고, 이쪽도 자, 그려주고요. 이제 얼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좀 무서워. 이거 지금 <laughs> 나 혼자 지금 새벽 3시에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거. 아, 그리고 이거 할 때 꼭 중요한 거는 새벽 3시 악마의 시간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하게 그릴게요. 와, 씨. 진짜 내가 생명을 지금 넣어주는 거야, 인형한테. 얼마나. 자, 귀. 자, 최대한 무섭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좀 무섭지 않음? 그치? 그리고 머리를 그려보도록 하죠. 머리는 이제 빨간 마스크 여자니까 머리를 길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머리를 그리고 있어요. 잠시만요.
머리를 대충 그리고 옆에도 살짝 머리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긴 머리처럼 보일 수 있게 싹 머리를 그려줘야지. 자, 됐습니다. 하여튼 머리 다 그렸고요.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어우, 굉장히 소름 끼쳐요. 굉장히 소름 끼친다. 다 됐고, 이렇게 그린 후에 이제 이 인형을 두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이 인형에게 와줘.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이 인형에게 와줘. 자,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이 인형에게 와줘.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좀 너무 무서워. 아직 반응이 없는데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니다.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어? 뭐야? 불 꺼졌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인형이 제 손에서 사라졌습니다. 제가 지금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빨간 마스크야, 여기에 와줘 하니까 인형이 사라졌습니다. 리얼이야, 진짜. 진짜 없어졌어. 불이 꺼지면서 내가 다시 불 켰거든? 그 순간 사라졌어요. 여러분들, 빨간 마스크 그린 인형이 사라졌습니다. 이 집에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지금도 아시죠? 저희 집에 가끔 귀신 나왔던 거. 귀신이 빨간 마스크 인형 가져간 거 아닐까요? 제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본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여기서 잠을 못 자겠어요. 일단은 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집에 나와서 차로 왔습니다. 도저히 저 집에서 못 살겠어요. 진짜 너무 무섭고, 빨간 마스크 목각 인형 대체 어디로 갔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로 갑자기 사라졌어. 너무 소름 끼치고, 일단은 엄마 아빠가 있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서 집에 가서 오늘 엄마 아빠 껴안고 자야겠습니다. 일단은 운전을 해야 하니까 집에 도착한 후에 다시 촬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다 왔고요. 아, 근데 엄마가 집에 들어오면서 마트에 가서 뭐 좀 사오라 그래가지고 현재 이마트에 왔습니다. 이마트에서 물건 좀 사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죠. 아, 근데 이마트 입구가 이쪽인가? 와, 근데 나 진짜 아까 생각하면은 아직도 소름 끼쳐 진짜. 아, 근데 진짜 대체 그 인형 어디 간 걸까? 아, 진짜 씨. 와, 근데 이 분위기가 왜 이렇게 무섭냐? 잠시만. 저 뭐야? 님들 뭐야? 뭐야? 어, 씨! 어? 진짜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야? 진짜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끌게요. 자, 여러분들, 빨간 마스크가 나타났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집도 무섭지만 어쩔 수 없어요. 빨간 마스크는 2층 이상으로 못 올라오잖아요. 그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